세 번째 주제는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오늘 세 번째 혁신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 <laughs> 혁신안 보셨어요? 네.
혁신안 첫 번째가 그거예요. 첫 번째가 그거 불체포 특권이고 두 번째가 뭐였죠?
불체포 특권. 두 번째가 기억도 잘 안 나죠?
네. <laughs>
<laughs> 두 번째가 그 위장탈당.
아, 위장탈당 하지 말라.
예, 위장탈당 방지안. 예,
예.
근데 뭐 실현된 게 하나도
그겁니다.
예,
예,
없어서
그러네요.
네.
하나만한 이야기고.
그러니까 이렇게 참 몇 개 보통 보면 막 혁신안을 7호안, 8호안 막 이렇게 발표를 많이 하는데 고작 3개를 하는데 그것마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요.
예.
그리고 원래는 이제 대의원 비율을 얼마나 축소하느냐가 관건이었는데
네.
네.
아예 없애버렸어요.
대의원 없애버렸죠.
네, 그러니까 대의원 제도는 남겨두되 이거를 권리당원들 결국 개딸들이 뽑게 만들었고
네.
네.
전당대회에서 대의원 비중을 아예 없애버렸거든요.
네.
이거는 비명계가 당초 예상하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수준의 이 개딸 친화적인 혁신안이어가지고 이거를 비명계 의원들이 수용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네.
지도부 선출은 이제 권리당원이 70%, 여론조사가 30% 되도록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한 거죠.
어떻게 이게 혁신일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 개딸 정치를 하겠다는 건데 이게 무슨 혁신입니까?
그리고 뭐 현역 의원에 대해서도 최대 40% 감점까지 두겠다라는 것은 친명 지도부가 자기들 입맛에 맞는 당무 감사를 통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40% 감점 주면 이게 경선하지 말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까지 만들겠다라는 판을 좀 깔아놓은 거죠. 네.
사실상 공천 탈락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둔 거죠. 40%씩이나 깎아버리겠다는 거는. 네, 그런 오늘 그 혁신안이 제안이 됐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좀 정작 가장 그 뜨거운 논란을 벌이고 있는 것은 3선 이상 공천 제한, 네, 요겁니다.
오늘 그 이야기는 안 나왔어요.
예, 예.
그렇죠? 그거는 빼셨어요.
그런데 예, 그거는 이제 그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그 김은경 위원장이 하긴 했어요.
네.
그런데 왜 이런 얘기가 나와요? 조응천 의원이 나이가 많으면 투표권을 제한하는 주장과 같다라면서 막 지금 비판을 했단 말이죠.
네.
이거는 그러면은 뭐 내용이 없는 걸 갖고 공격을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걸 검토하다가 오늘 발표된 혁신안에는 빠져 있었고, 그리고 그 3선 이상에게 페널티를 주는 대신에 현역 의원 감점 비율을 40%까지 대폭 확대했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마음에 안 드는 중진들 솎아내기 위한 제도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저는 이 혁신안이 의총을 통과하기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은경 위원장이 오늘부로 사퇴를 했는데 시누이 폭로에 대한 해명은 조금 더 하지 않았어요.
네.
사퇴를 분명하게 했어요?
예. 오늘로 혁신위 활동 종료라 했어요.
자기는 여기까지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 혁신위 자체가 해체인데 시누이 폭로글에 대한 해명을 안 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정상적으로 이 정도로 흠집이 났으면 혁신안을 발표할 수 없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거지로 이재명이 끌어가지고 혁신안을 발표시킨 겁니다. 이게 민주당 의총이나 지도부에서 통과될지 이거는 엄청 반발을 많이 살 것 같고, 지도부의 이제 고민정 의원, 여기는 이제 친명은 아니거든요.
네,
최근에 김은경 혁신위원장 체제 가지고도 비판을 많이 했는데 아마 최고위 통과에서도 고민정 의원은 반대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민주당의 분란 그리고 이재명 체제에 대한 비판이 이 혁신안을 통해서 분출될 것 같습니다.
네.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이제 이런 말은 했네요. 그 이제 박지원, 천정배 이 두 분은 용퇴를 했으면 좋겠다. 아, 그런 얘기는 했네요.
저 천정배 그분이 용퇴하지 않.
네.
그러니까
정치합니까?
이분이 이번에 광주 서구에 출마하려고 출마
올드보이들이 다시 출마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네, 네.
천정배?
놀라운 일이죠. 충격적인 일이죠. 그리고 이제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뭐 완도, 진도 이쪽에 출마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두 분에 대해서 용퇴했으면 좋겠다. <laughs> 이게 혁신위원장이 그래도 저 물러나는 마당에 말이에요.
근데 아무런 임팩트가 없잖아요.
네.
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지금 사실상 뭐 온갖 도덕적 결함과 설화로 그야말로 십자포화를 맞은 상황이기 때문에 뭘 말해도 영이 안 서요.
네. 그러게 말이에요.
네.
네, 아무튼 저 김은경 혁신위원장 얘기하다가 이분은 이제 그 유인태 전 의원한테 참 철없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까지가 들었어요.
네. 네. 네.
예, 그런 얘기 듣고 여러 가지 하여튼 십자포화를 당하고 민주당 내에서도 뭐 대체 누가 누구를 혁신하자는 거냐 이런 비판을 거의 욕만 먹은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장예찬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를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정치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